자, 소설은 그 본질이 갈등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럼 그 갈등을 만들어내는 거는 결국 인물들이기 때문에 인물 세팅부터 가시고, 자, 요즘의 킬러 유형들의 인물을 되게 여러 명 집어넣어서 정보량을 터트려서 난이도를 높이는데, 결국엔 여러분 주인공 잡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팁은 주인공을 잡으라는 거고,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자신이 없으면 보기부터 보고 문제부터 보자야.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좀 피지컬을 길러드리기 위해서 보기나 문제 보조를 받지 않는 접근을 했었는데, 어, 좀 요즘 좀 다들 이제 순두같이 물렁물렁해지는 것 같아서 좀 맞춰가 봅시다. 자, 보기. 메아리에서는 삶의 의욕을 잃어가던 인물들이, 인물의 성격은 삶의 의욕을 잃고 있습니다. 산속에서 협력을 한대. 그럼 봐봐. 삶의 의욕을 잃는다. 문제죠. 협력 해결 방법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자, 주제의식은 뭐야? 공동체 의식의 형성. 그러니까 이런 거야. 공동체 의식이라고 해서 어렵게 느낄 건 아니고, 예를 들면 내가 혼자서 어, 뭐 고등학교 삼 년을 그냥 모솔로 지내도 되겠지만 연애를 한다. 이런 것도 공동체를 형성한다고 볼 수도 있겠고, 어차피 난 연애는 안 되니까 친구들끼리 몰려다니면서, 동성 친구들끼리 몰려다니면서 피씨방을 간다. 되게 사실 영양가가 없는 거긴 해요. 그래도 그거라도 하는 거지. 그거라도. 그러면서 어떻게 혼자 있는 것보단 나으니까 인간다운 <laughs> 삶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준대. 자, 그럼 막 산속이라는 공간적 의미를 얘기하는 건데, 산속의 공간적 의미는 뭐냐? 만약에 내신에 나온다면 일. 정신적 이완이다. 이. 안정을 준다. 라고 쓰길 원하시겠죠. 워딩들 꼭 기억해 놓으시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 영리한 친구들은 쓰는 걸 너무 귀찮아해. 나 포함. 그래서 나는 존나 실수를 많이 했어요. 특히 수학에서 아, 귀찮은 거야. 그러니까 암산하면 실수 유발되는 거 다들 아실 거고, 글씨를 아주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이거 많이 고친 거야. 그래서 너무 지금 후회스러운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귀찮다는 이유로 할 수 있다는 이유로 소홀히 했던 거. 그게 서술형이나 여러분 실수 유발의 요소들이 되니까 지금 고치세요. 삶의 애환을 지우는 인물들이 과거의 상처를 딛고 살아가게 해주기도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삼 번은 뭐다? 과거에 겪은 상처에 극복할 수 있는 공간이다. 아울러 네 번째 뭐라고? 도시와 대비가 된다. 그러면서 다섯 번째 물질적 안정을 두고, 여섯 번째 일상적 삶을 해주는 동시에, 일곱 번째 열린 공간으로 공동체의 배경이 된다라고 해서, 만약에 내신에 나온다면 산속의 일곱 가지 의미를 적게끔 하는 선지든 서술형이든 나오실 거니까 꼭 정리해 두시고, 주제의식도 얼추 잡히셨죠? 하나 더 팁을 볼게. 이렇게 딱 보면 인물들이 딱 나올 거예요. 주인공은 아마도 동욱이겠죠. 그러면서 아내가 있었을 거고 내가 있었, 아, 그러면 이제 이미 어느 정도 흐름에 잡힌 것 같아. 그러면 동욱이가 느꼈었던 어려움이나 문제점들이 산에 들어가서 협력하는 과정에서 해결이 됐나 보구나 정도로 짚어보시면 주제의식 형성이 됐을 거고, 됐죠? 얼추 보니까 고일 때까지는 되게 예쁜 소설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다가 고이, 고삼이 되면은 좀 이제 세상에 좀 힘든 것들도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은 사실 고삼 지문을 갖다 내거든, 고일에. 예를 들면 당장 출제됐던 유치진의 소 같은 것도 너무 슬프잖아. 연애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일본에 팔려간다니까? 존나 슬퍼. <laughs> 아니, 끝났어. 그 벤트 얘기는 이미 끝났어.
그러면 연애하는데 팔려가면 어떡해? 소를 팔아서라도 집을 팔아서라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거 갖고 뒤지게 싸우고 있잖아요. 그 얘기야. 근데 이게 고일들한테 하기에는 사실은 좀 빡빡한데 내용으로 보나 뭐로 보나. 아시다시피 뭐 여러 학교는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잘 대비하시고 어, 선생님, 일 보셔도 돼요. 고정돼서 한 십 분 정도 갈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봅시다. 자, 항상 초반부에 인사의 세팅을 잡고 가라 그랬다. 써 그냥. 여기 동남해안 후민진 골짜기 억사솔자로 덮인 움막이 하나 보인다. 봐봐, 공간이죠. 그리고 양동욱 내가 들어있다라고 인물이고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야. 자, 동네에는 이 지리산 공비소탕이 완료되던 다음에 봄에 여기를 찾아들어 막을 메고 밭을 일구기 시작을 했다. 여기는 뭐니 그러면 시간 배경이죠. 지리산 공비소탕이 완료됐으니까 보통 육이오가 지나고 나서도 빨치산 활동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육이오 이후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좀 지났겠지만 아주 가까운 건 아닐 거야. 얼추 한 오 년 정도 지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피난살이를 부산에서, 부산에서 했다. 그 얘기가 나왔지 지금. 그러니까 시간적 배경 세팅하고 있는 거고 공간적 배경에다 녹색으로 체크하면 부산에 있었다는 얘기죠. 아무리 발버둥 거려봐야 살 수가 없었다. 자, 이 시절을 배경으로 한 뭐였지? 뭐 국제시장인가 그런 영화도 있잖아. 예를 들면 무슨 짓을 못할 게 없었겠으나 할 짓이 할 일이 없었다. 악만 쓰면 살릴 줄 알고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해. 아이까지 죽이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자, 맨 처음 어떤 상황? 전쟁이 터져버렸고 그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어? 생활에, 살, 생활이 불가능해졌고 그것이 또 아이 혈육까지 죽게 만든 거죠. 그만큼 비참한 거고 영성곡의 판잣집마저 헐리게 되자 판잣집이라는 것 이제 아마 여러분이 이제 볼 일은 없었겠지만 판잣집은 최소한의 인간이 살 수 있는 텐트 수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어 무슨 선생님 마이크 잡히나요? 예, 음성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자, 우리가 이제 뭐 시리아 난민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판잣집에 살아요. 그런 거. 그래서 떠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부산에 정착 못하고 이제 진주로 간 겁니다. 그러면서 막일, 잡일, 일용직하고 있는 거고 일용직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일용직을 하다 보면 당연히 생활이 불안정해지고 불안정하니까 경제적 불안정은 심리적 불안정도 가져왔겠지. 그러면서 한 달에도 며칠 그나마도 작자가 달아 품삯은 고사하더라도 이제 이런 월급을 떼이는 경우들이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제 아내가 돈 벌러 가야지. 근데 이게 이제 요즘이야 되게 당연한데요. 그 시절에는 딱 역할이 정해져 있었어. 가장이 돈을 벌고 아내는 집안 살림을 하는 걸로. 그런데 아내가 나름대로 장사도 해봤어요. 하지만 어떻게 됐어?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더 할 일이 없었고 살아갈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제는 산청으로 들어갔대요. 더 살 수가 없었으니까. 두더지가 땅 밖에 나오면 죽게 마련이래요. 우리는 그만, 아, 자 봐봐. 이 두더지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땅 밖에 나오면 지금까지의 살아온 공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기 힘든 상황을 비유한 거지. 그래서 어떻게? 산골로 들어가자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지금까지 살아온 공간을 살기 힘들었으니까 산골로 들어가서 우리 분수에 맞게 살자라고 얘기한 거죠. 산에 들어간 거죠. 산은 어떤 공간이었어? 공동체의 삶이 회복될 수 있는 공간이었어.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이런 거예요. 여러분도 어, 대학생 때까지 못 느낄 수가 있어. 왜냐, 그때까지만 해도 공동체가 있거든. 그런데 이제 이십 대 후반 정도가 되고 삼십 대가 되면서 만약에 서울에서 여러분이 대부분 살아가실 수밖에 없는 게 지방은 왜 소멸할 수밖에 없냐면 여러분이 갈 만한, 여러분이 생산활동을 할 만한 직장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 서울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서울은 겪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차원이 다를 정도로 치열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바다가 보이는 삼십 평대 월세 한 이백이면 충분한데 서울 가면 월세 이백이면요 정확하게 원룸 원거실이야. 정확하게. 한강은 막 <laughs> 한강에, 한강에 보이겠어요? 지하실 아니면 다행이지. 반지 아니면 다행이지. 그럼 그런 정도로 이제 살다 보면 정말 각박해져요. 정말. 정말 각박해지다 보니까 서로서로가 경쟁자가 되니까 서로서로가 적대적이 돼. 그러니까 살기 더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 얘기기도 한 거죠. 지금의 그런 도시화된 삶의 얘기인 거야. 그런데 여러분, 그 도시화는 더 진행이 될 건 게 왜 그러냐면 그 도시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있거든. 그걸 분산시켜버리면 국가 경쟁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도시화가 될 거고, 아시다시피 지방은 부산 포함 다 소멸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 생각을 해요. 과연 이 학원이 십 년, 이십 년을 갈 수 있을까? 생긴 지 이 년밖에 안 됐어. 이 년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나 보냐, 여기가. 잘 모르는구나. <laughs> 모르는구나. 어, 여기 지금 이 년 육 개월밖에 안 됐고, 선생님이 이제 부산 나온 지 오 년 정도 됐었는데, 여기도 수만, 그러니까 망한 학원, 그러니까 좀 작은 학원들은 망했겠죠. 그런데 이름 있는 학원들이 있지. 뭐 메가라든지 뭐 이런 학원들은 얼추 이제 오 년도 되고 더 들어와서 하는데, 여기도 이제 오 년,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교통정리 돼요. 애들이 없어, 당장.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기 이제 대각선 맞은편에 이제 사 층에 학원 새로 생겼잖아. 얘기하면 안 돼? 거기가 이제 원래 뭐였냐면 영어 유치원 같은 거였어. 그 베베공이라고 되게 유명한데. 근데 그게 없어졌잖아, 지금. 그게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벌써 지금 끝나가고 있는 거야. 자, 그럼 봐봐. 걔네들이 다 어디를 가? 다 서울 가. 그래서 뭐해? 다 경쟁을 해. 그 얘기야. 그럼 이제 뭐냐. 차라리 빨리 고향으로 내려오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실제로 지금도 젊은 사람들이 귀농하면 엄청 지원이 많이 주어져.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 어쨌든 쭉 읽어볼게. 밀가루 두 포대 감자씨 반마를 싸고 뭐 됐다 등등등등 쭉 얘기를 했고, 시내 넘게 들어갔다 동욱의 걸음이 뜬다. 자, 그럼 봐. 이제 흐름이 바뀐 건데 여기서 사람들이 판단을 하고 여기서 흐름이 끊겼죠. 자, 산골, 산골. 자, 여기까지는 지금 어디 살았어? 도시에 살았어. 이제 어디로 갔어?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 도시에서의 부적응 상황. 이제 산으로 이동하는 상황이 왔겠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보기를 봤으니까 이게 훨씬 더 좋았다는 게 보이겠죠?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뭐야? 생활 필수품들이야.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연장 같은 경우에는 생산 수단이지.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소금 같은 거는 생존하기에 그 시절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꼭 있어야 되는 거니까 생존 수단이야. 그래서 생존 수단과 생산 수단을 가지고 산골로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서울 살다가 지방에 이렇게 와서 살다 보면 일단 내가 그렇잖아요. 원래 이제 대, 나는 이제 지방 수업을 거의 안 했어요. 오 년 전에는. 그런데 대치가 코로나 all shutdown 되면서 수업이 아예 없어. 진짜. 그래서 그때 대치가 아예 올스톱이어가지고 일 층에 거의 한 삼분의 일까지는 아니지만 한 삼, 오분의 이 정도는, 오분의 이는 안 되겠다. 오분의 일? 그럼 사분의 일 정도가 다 임대가 나왔었어요. 장사가 하나도 안 됐던 거야.
뭐 수업 두말할 필요도 없죠. 그러니까 현우 선생님 그때부터 수업을 안 하잖아, 현장 강의를. 그런 것처럼 수업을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지방을 오면 당장 이제 친구들부터 다 모든 사람이 서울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왜 지방 가? 뭐라고 하겠어. <laughs> 일하려고. 그럼 이제 거의 어떤 느낌으로 보냐면 거의 외노자 팔려가는 느낌으로 봐, 친구들은. 아, 진짜야. <laughs> 왜냐면, 왜냐면 봐봐. 서울 애들은 봐봐. 자, 봐라. 난 심지어 서울대를 나왔잖니? 그럼 서울 애들의 심리적 마지노선이 판교야. 판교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뭐 오산 이런 데 내려오는 순간, 어? 왜? <laughs> 어, 왜긴? <laughs> 몰라서 물어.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면 애들이, 아, 거기까지 가? 라고 하면서 되게 안쓰럽게 봐요. 어, 뭐 어쩌겠어. 어, 근데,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제 그런 비슷한 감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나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모르겠다. 뭐 술 먹고 이랬을 수도. 이런 얘기야. 내가 방금 얘기했던. 그래서 뭐니? 실패했다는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더 미안한 건 여자들. 이제 왜냐면 보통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싶고, 그러면 좋은 환경과 좋은 양육을 하고 싶으니까 자꾸 상급지로 가고 싶은 욕망이 남자보다 훨씬 센데도 그래도 여성이, 여자가, 아내가 훨씬 현명하죠. 왜? 자기 스스로가 그런 욕구를 이겨내고 자기 스스로 선택을 했고, 그러니까 가장으로서 미안한 거지. 자기가 무능하기 때문에 산으로 들어가야 살아야 되니까. 자, 그리고 측은하다도 있고 미덥다는 믿을만하다야. 자, 그럼 믿을만하다니까 그래, 아내가 의지할 만한 존재가 됐고, 그래서 쭉 이제 계속해서 가보고 있는 거죠. 근데 아직 도착도 못했어. 가는 과정이지. 쭉 가는 과정. 그러면서 뭐 동네 동네 연나부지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모직 그릇 조각들이니까 사람이 흔적은 있었지만 지금 없어진 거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래도 사람이 흔적이 있었으니까 아, 여기가 살 수는 있겠구나 라고 반가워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이동하는 과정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샵 쓰리. 이제 이동을 끝내겠죠. 그러면 이제 뭐 하고 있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적응하고 있네. 그럼 아까 제가 이 구, 기준을 봤잖아. 그러니까 여긴 지금 이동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얘기인 거고, 이동을 마무리해서 이제 여기는 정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 구분하는 거 잘 봐두시고, 여러분 학교 내신에서 이제 차차 나올 건데, 문학에서 어렵게 내신다고 했다며. 그래서 문학에서 어떻게 어렵게 나올지를 저번 주에 우리가 봤던 거고, 하, 내신 진도 이제 슬슬 나가고 계시니까 지금 일단 진도 나간 데서 나올 거니까 진도 나간 거는 오늘 다 알려주고 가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다음 주에 또 수업 이어서 하시고 제가 예상되는 것도 정리해 볼 겁니다. 자, 부부가 있을 것이고, 박노인이 있을 것이고, 또 윤생원도 있고, 배신했지만 가엾은 처지가 됐다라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그럼 봐봐. 지금 이 사람들이 다 뭐하고 있어? 공동체를 이뤄 사는 거죠. 왜냐하면 세상은 혼자 살기가 진짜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 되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게 사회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 나는 시골에, 그러니까 집은 시골이었는데 학교를 도시로 다녔어. 그러다 보니까 친구가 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사회성이 안 길러졌어요. 그래서 생긴 문제가 뭐냐면 모든 어려운 문제를 정말 전적으로 내 손으로만 해결을 해왔거든. 그게 내가 강해지고 단단해지는 동기가 되기도 했겠으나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적절하게 구할 줄도 알고, 때때로 내가 이용당하기도 하고 남을 이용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걸 이용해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면 서로 돕고 돕는 그런 느낌도 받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요즘 우리나라 사기에 대한 처벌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사람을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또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더 다치는데 그게 아니라 그런 변화의 양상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거든. 어쨌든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공동체적 관점이 사실 필요한 건 있어요. 자, 계속해서 볼게. 한 이틀 쉬더니 윤생원은 괭이를 들고 나섰고 놀자니 전신이 근질거렸고 그런 다음에 눈이 뜨기 전에 걸을 먹여야 된다고 하면서, 자, 그럼 봐봐. 윤생원은 뭐하고 있어? 일하고 있지. 생계하고 농사 짓고 있죠. 박노인도 놀기 심심한다면서 놀자, 놀기 심심한다면서 역시 다들 노력하고 있는 거네. 정월달도 지나고 다 지금 겨울인데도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진달래가 폈으니까 이제 봄이 왔고, 봄이 왔으니까 이제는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고, 생산이 이루어졌으니까 기본적으로 수확도 될 것이고, 그러면 풍족함도 훨씬 더 생겨나겠죠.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산에 대한 얘기를 쭉 하면서 쭉 하면서 넘어가고, 뭐 나물 파는 얘기, 뭐 돼지 파는 얘기, 뭐 그런 얘기 하면서 공동체 삶을 하면서 나름대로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 그러면서 봐봐. 윤생원, 동욱은 그의 아내의 입을 또 바라보고, 그러면서 명숙이 엄마를 데려올까 하고, 그러니까 봐봐. 지금 공동체에 더 커지고 있는 상황도 얘기하고 있고, 그런 얘기면서 어, 보니까 이제 재혼하는 상황까지도 오고 있는 거네. 그러면서 이제 공동체가 커가는 그 과정을 얘기하고 있네요. 됐죠? 이쯤, 이쯤이면은. 그래서 비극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되게 힘들었던 상황이지만 시골로 가서 공동체 삶을 이루면서 대안을 찾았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어요. 필기 정리하시고 정리 끝나셨으면 이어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봐봐. 동욱이 아내가 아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장사를 했지만 이게 해결책이 되지는 못했잖아. 그럼 손해까지 보았는 건지 본전인지 제 기억으로는 손해를 봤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좁히고 발제도 하자고. 어떤 부분이야? 이 부분이잖아. 맞죠? 본전도 더 깎지 않고서는, 본전이 백 원이었으면 더 깎아야 되니까 사실은 내가 백 원에 만들어서 얼마에 판 거야? 구십 원에 판 거지? 그럼 얼마 손해니? 마이너스 십 손해네. 그러니까 당연히 손실을 본 거죠. 자, 정답은 일 번이고, 잘 들어야 되더라. 요즘은 이렇게 사회, 경제, 문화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는 거고, 특히 경제적 요소에서 주목하는 게, 자, 봐. 여러분 일단 내신 시험범 첫 번째 작품 육친의 소는 뭐였어? 계급가들 경제 갈등이었지. 그래서 지배층이 있었고 피지배층이 있었는데, 피지배층의 생산수단인 소, 토지, 얘네가 전부 다 수탈하려고 착취하려고 구조를 짜고 있었잖아. 이게 계속 주제의식으로 바뀔 거야, 앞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봐라. 이 사람들의 제일 큰 문제는 생산수단의 소유야. 여기 혹시 생산수단 소유하신 분? 자, 엄마 아빠가 나한테 주식 계좌 하나 만들어줬다, 손. 너희 벌써 만들어주는 애들이 있더라고. 아, 만들어준 사람 있잖아. 있죠. 자, 그럼 봐봐. 그게 그거야. 주식이라는 게 뭐야? 자본 회사를. 정확하게는 주식회사는, 주식이라는 거는 뭐야? 그 회사의 권리 증서 같은 것들을 자본을 투입해서, 자본을 집어넣어서 내가 소유한 거잖아. 그러니까 일부 그 자본, 다시 주식의 비율만큼 나는 그 회사에 대한 소유권이 있는 거고, 그만큼의 자본을 넣은 거잖아요. 근데 자본주의가 뭐니? 자본 자체가 생산수단이 되는 게 자본주의야. 이해됐어? 그럼 봐. 그 시절에 전후, 한국전쟁 이후에 우리 삶의 터전도 아닌 부산, 뭐, 진주. 어디에 살아도 내가 생산수단을 소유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런 도시가 아니라 어디로 와버리니까 아예 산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생산수단도 소유가 되잖아. 필기 꼭 하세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바라볼 확률이 점차 커지고 있고 그게 여러분 내신 시험 범위로 선생님께서 이 주 전에 갖다 주신 그 내용이 그 내용이고 더 어렵게 내신다 그랬으니까 이 느낌은 더 나올 겁니다. 두 번째, 이 번 선지. 자, 아내에 대한 태도인데 태도가 아내 탓을 하게 아니라 오히려 미안해하고 있고, 삼 번 선지, 준비를 많이 했잖아. 내가 방금 얘기한 생산수단들. 박노인은 어디서 만났어? 산에서 만난 사람이고, 확신이 아니라, 확신이 아니라 미리도 아니고, 됐죠? 이거는 시간에 따라서 선지가 골라졌던 거니까 이 선지 판단하는 기술도 하나씩 좀 배우시고 당장은 내용이 많을 수도 있겠으나 차근차근 하십시오. 그리고 방학 때 여러분 실력을 기를 수 있는 과정이 있는데 또 저녁밖에 못 나온다며 그, 그것대로 정리하실 테니까 그때 방학 때 또 실력 기를 수 있게 준비하시고, 자, 사십일 번 가보도록 할게. 절망적인 문제 상황에서 방구석에 들어가서 히키코모리 되는 게 아니라 뭐라도 하자. 정착할 곳을 찾아가는 상황을 좀 더 견뎌주길 바라는 심정. 잠깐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니은. 자, 그래서 기억 확인됐고 니은 보자. 봐, 뭐라고 했어? 믿을만하다 그랬지. 미덥다는. 그리고 뭐야? 산속은 어디 없이 매한가지가 아니겠어? 라고 하면서 쭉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봐봐. 여기 보니까 그래도 뭔가 있, 있을 수는 있겠다라고 넘어가는 거잖아. 자, 그럼 봐. 산골은 어디 없이 매한가지가 아니겠나? 이 얘기는 두 가지야. 첫 번째는 뭘까? 기대죠. 두 번째는 어쨌든 현재 찾은 건 아니잖아. 찾은 것은 아니지만 기대로 갈 수도 있겠고 절망으로 갈 수도 있거든. 근데 봐라. 아내를 믿을만하다고 했지. 그럼 믿을만하다고 했는데 어떻게 절망이 되겠니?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 번 선지는 조금 정답 확률은 낮아진 거야. 자, 삼 번 선지 볼게. 얘네들이 이제 정착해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질문도 될 수 있겠지만 서리가 되면서 묻는 이유는 기대겠죠. 그리고 감자씨 생산수단이라 그랬지. 자, 리을도 한번 볼까요? 아내 입을 바라본다. 말줄임표가 있으니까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지? 라고 대답을 확인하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정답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번 선지 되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사십이 번 마무리 짓고 끝내겠습니다. 아무리 바둥거려도 살 수가 없었던 피난살이와 할 일이 없이 살 수 없었던 도시는 동욱 부부가 삶의 의욕을 잃었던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대. 맞죠? 이것 때문에 삶의 의욕을 잃었기도 했으니까. 살기 힘들기도 했으니까. 하지만 결국 어떻게 했어? 극복을 했잖아. 어떻게? 이쪽으로 오면서. 근데 봐라. 정확히 짚어야 돼. 이거는 샵 원이죠. 이 번 선지는 샵 투의 과정이지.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내가 정착을 한 거야? 아니면 정착하게 한 곳을 찾아가는 과정이야. 과정이지. 과정이라는 건 아직 실현되지 않은 거지. 그러면 실-, 정신적 위안과 물질적 안정을 현재는 줄 수가 없죠. 가능성을 준 것뿐이지. 그래서 고치자면 어떻게 해? 정신적 위안과 물질적 이안의 가능성을 준 거지 현재는 준 게 아니야. 현재는 실현된 게 아닙니다. 그렇게 정답 이 번 선지로 설계돼 있다는 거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필기하시고 이게 당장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기초적인 개념 정리하고 문제 풀고 수업 듣고 복습하는 과정에서 차근차근 실력은 느실 거니까 자, 필기 정리.